네, 안녕하세요. 하동균입니다. 아, 네. 이렇게 조그만 공간에서 여러분들을 만나니 참 옛날 생각이 나는군요. 어렸을 때 밴드 할 때 이렇게 작은 공연장 아니면 되게 되게 작은 협소한 곳에서 이렇게 정말 한 5분, 10분 이렇게 공연한 적도 있었는데 아까 이정 씨랑 같이 있으면서 옛날에 그랬던 적이 있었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예, 들어왔던 것 같아요. 별로 안 계시니까 더 좋은 것도 있네요. <laughs> 지금 되게 마음이 편해졌어요. <laughs> 네, 오늘 이 자리가 뭐 다른 많은 분들도 또 나오셨었죠. 네, 그리고 뭐 한국 분들이 아닌 뭐 다른 나라에서 오신 분들도 오셨다고도 얘기를 들었어요. 네. 또 뭐 쇼케이스 형식의 공연이라고 얘기를 들어서 좋은 기회다라고 생각하고 왔습니다. 이참에 한 분 한 분 더 얼굴을 뵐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. 노래할게요. 남겨진 바다에 버려진 병처럼 멈출 수가 없어 닿을 수도 없어 차라리 부서져 가라앉는다면 조금은 편하게 살 수 있을 텐데 자꾸 흘러서 점점 멀어져 힘껏 달려도 또 제자리에 있어 나 I will fly. 날 밀어내는 너라는 파도와 날 조여오는 기억의 바람과 날 묶어버릴 남겨진 시간들 모든 건 멈췄어. 시간은 닫혔어. 기억이란 감옥, 불타버린 희망, 추억이 나타나 흔적에 닿으면 머리칼을 뜯고 소리를 지르다 네가 넘쳐서 숨이 막혀와 힘껏 달려도 늘 닿을 수가 없어. 난 I will fly. 날 밀어내는 너라는 파도와 날 조여오는 기억의 바람과 날 묶어버릴 남겨진 시간 I will fly. 날 밀어내는 너라는 파도와 날 조여오는 기억의 바람과 날 묶어버릴 남겨진 시간들. I will fly from Mark. I will fly from Mark. I will fly. I will fly from Mark. I will fly.
네, 감사합니다. 폰 마크라는 노래였고요. 저는 뭐 이런 다 분위기라 제 노래가 이상할 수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해서 막 저 사실은 되게 과하게 웃고 떠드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. 괜히 나만 더 불행해지는 듯한 느낌이라 이런 식으로 계속 저는 앞으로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한 곡을 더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정 씨가 뭐 여러분들을 또 흥에 겹게 만들어 주실 거니까 저는 계속 이런 분위기로 계속 이렇게 저 혼자 행복하기 위해서 <laughs> 하도록 하겠습니다.